<laughs>
맛있어.
아, 재수없게 쳐다보네. 어머니, got it, 가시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해피 아가리.
해피 아가리입니다. 저희가 오늘은 계란 특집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.
일단 처음 시작은 이 CU의 신상품인 새우 계란찜과 명란 계란찜을 시작으로 했는데,
진짜 이거 한 15군데는 본 것 같아요.
CU에 있는 온갖 계란을 다 털어보자 해가지고 이렇게 모든 계란들이 총 집합했습니다.
네. 아보카도 에그샐러드, egg 고소햄 샌드위치, 갓 올린 계란말이까지. 저희가 오늘 계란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데워올게요. 명란을 먼저 먹어볼까요?
네.
님 그걸로 드셔보세요. 위에만 명란이 있네.
명란이 느껴지긴 해. 향도 그 명란의 약간 비릿한 그런 향이 느껴져요.
맛있다.
여기 알알이 박힌 명란.
하지만 이렇게 얇게 쌓여있다는 거.
여기는 밑에부터는 다 이 노란색. 그냥 온리 계란.
되게 부드럽다.
그 약간 초밥집에서 나오는 식의 그 기포 없는 계란.
당근이나 뭔가 이렇게 짜잘짜잘하게 다른 뭐 야채 흉내를 내려고 하는 것도 있네요. 양파나. 근데 명란이 위에만 있어서
깜빡 속을 줄이 몰라.
<laughs>
새우는 이 위에가 기포인지 뭔지 잘 모르겠어.
초밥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? 약간 이렇게 명란 넣은 것 같아.
기포였어요. 기포였어요. 설마 새우가 딱 4개밖에 없는 걸까요? 맛있어. 계란찜 자체가 맛있어. 그지? 새우가 원래 이 위에 4개 있었는데 좀 더럽죠?
<laughs>
<laughs> 4개 있었고요.
새우가 딱 4마리 있네.
속지 마십시오. 이 위에는 명란이 아니라 기포입니다.
<laughs> 나 명란 같던데 약간.
아니야. 언니 뭐가 더 베러야?
저는 명란이 더 좋은 것 같아요.
나도. 이거는 각각 1,500원씩이고 지금 행사하고 있어서 두 개를 같이 사면 2,000원.
네. 2,000원. 하지만 따로따로 사서 3,000원에 샀다. <laughs> 그 다음은 요 계란말이 갓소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푸석푸석해.
아, 이 쪼개져 있던 거네.
<laughs> 아!
계란은 선이 없는 것 같지만 다 쪼개져 있습니다.
진짜 깜짝 놀랐어.
5등분으로 쪼개져 있고요.
진짜 장미칼로 자른 느낌이야, 거의. 이런 식으로 쪼개져요.
계란말이에서 계란 맛이 잘 안 나는 것 같아요.
확실히 이게 훨씬 더 부드러워요. 푸딩 같고 이거는
이거는 뭔가
응고된 느낌이 좀 더 강한.
이 조각 난 느낌이 너무나도 입에 씹혀. 이 모서리들이 내 이 잇몸과 입 사이에 너무 가득 차. 왜 이렇게 소세지 맛이 나지 나는?
전란 egg.
78%나 들어갔는데?
전란 eg이 뭔지가 중요한 거네.
전란 애는 내 생각에 이거 노른자, 흰자 합쳐가지고 뭐 물 같은 거 섞은 것 같아.
이걸 물 탄 거 아닐까? 이 계란찜은 뭔가 밥을 먹고 싶었는데 이거는 밥이 생각이 안 나는데.
응.
<laughs> 선뜻 다시 누가 손을 안 내미는.
아, 근데 있으면 먹을 수는 있는.
근데 이게 3,500원인가 그랬잖아요. 이거 두 개 2,000원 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.
응. 뭔가 샐러드는 쉽지 않아. 선뜻 손이 가기가 쉽지 않은 <laughs> 비주얼이랄까?
<laughs> 야, 존맛인데?
맛있어.
야, 역시 아보카도는 중간은 간다, 야.
아니, 그리고 안에 약간 그 엄마들이 계란 샌드위치 안에는 계란속 같은 그런 거에 아보카도가 섞여 있는 그 뭉개져 있는 그 맛이야.
이게 2,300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.
괜찮은데? 이 정도면 so good!
감자도 있고 옥수수도 있고. 참 초록색은 참 더러워 보여.
이렇게 여기에 이렇게
네. 네, 방금 옥수수 떨어진 거 보셨죠?
옥수수가 있고요.
네.
또 여기 이거는 계란 흰자. 계란 흰자고요. 그리고 여기 사이사이에 이렇게 큰 것들은 감자예요, 감자.
진짜 너무 더러워 보여.
<laughs> 이건 피망.
<laughs> 이게 제일 맛있는데.
피망인지 파프리카인지 잘 모르겠어요.
파프리카?
아가리. 샌드위치 가볼까?
응.
원래 이거는 그 egg mayo를 사려고 했는데 그 어디에도 없어서 이거로 샀다는 비운의 샌드위치.
네.
가운데 뿐이에요.
네. 그리고
그리고 이 자체도 좀 얇은 느낌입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
네.
소스?
예상했던 딱 그 맛이다. 여기에 이거 넣어 먹어볼래. 여기에 이 아보카도 샐러드를 좀 이렇게 넣어서 맛있을 것 같은데?
그지.
와, 아보카도가 요새 진짜 잘 나가는 이유가 있네.
근데 아보카도 싫어하시는 분들도 아보카도 맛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. 아, 언니 지금 순위 정해봐.
일단 아보카도 샐러드 1등, 명란 계란찜, 새우 계란찜, egg 뭐지? egg 고소햄 샌드위치, 저 갓 올린 계란말이. <laughs>
제일 비싸. 나도 언니랑 똑같아. <laughs> 역시 사람 입맛이 똑같아.
<laughs> 똑같나봐요.
저는 최소한의 양심. 저지방 우유.
<laughs> 무슨 소리야 진짜. 방금 초코케이크 하나 원케이크 해놓고서.
최소한의 양심.
아가리. 너무 재미없는데? 너무 빨리 끝났는데? <laughs> 어떡해.
그냥 계란 관련된 거 톡하자. 뭐 계란, 아니 계란 관련된 에피소드 없어?
무슨 계란 톡? 급신설 계란 톡!
계란 관련된 이야기 없어? 에피소드 같은 거?
계란?
계란 삶을 때 물에 한번 헹구고 삶아야 되는 거 알아?
응. 그냥 삶았는데?
그렇게 하면은 닭똥까지 같이 삶아지는 거야.
왜?
그러니까 그 묻어 있어. 그러니까 그게 세척 아니 근데 그 세척이 안 된 상태로 이렇게 나오잖아.
아니 근데 어차피 껍질이 있잖아.
그 다 계란이. 그래서 그 하다가 깨지는 거 알지? 파파파파박 끓어서 깨지잖아. 그럼 이 닭똥물까지 먹는 거야. 닭똥물.
아, 재수없게 생각나보네?
<laughs> 여러분 꼭 계란 삶으실 때 한번 계란을 물에 헹궈서 삶아야지 닭똥까지 먹지 않습니다.
아니 닭 똥 색깔이 전혀 안 났는데? 아니 근데 똥도 같이 삶아지면은 그 살균 되는 거 아닌가?
아니 그러니까 그거 문제는 이제 깨졌을 때지. 이게 아니
왜? 그러니까 살균 된 거잖아 어쨌든. 야, 애기 오줌도 먹는데 뭐.
살균이 아니 살균이 아니지 그거는. 그거는 그냥 물에 용해된 거지. 그냥 또 닭똥물인 거지. 여러분 기억하세요. 계란 삶을 때 꼭 헹궈야 된다.
와, 그동안 그러면 난 똥물을 먹은 거야?
그럼
이거 맞는 말인지 알려주세요 여러분.
저는 이거 같이 인턴하던 애가 알려줬어요.
지금 출처를 알고 나니까 급 신뢰도가 떨어지는데.
이거를 회식 때 말했는데, 우리 인턴 회식 때 말했는데 다른 인턴 오빠들도 맞아 그거 무조건 헹궈서 삶아야 돼. 오빠들도 그랬어.
아니 그러니까 헹궈서 삶는 거는 삶는 건데 그게 똥물을 먹는 건지가 지금 포인트잖아. 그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.
똥이 묻어있는 거라니까.
아니 똥 좀 먹으면 어때?
먹어 그럼.
<laughs>
계란으로 이행시나 해.
자, 달.
달콤하기만 한 줄 알았던
뭐야, 졸라 싫어. 아, 졸라 싫어. 또 연기해 너. 자, 갈.
잘 윽했구나. 내 인생.
아, 아닌데. <laughs> 유미 잠깐만 많이 떨어졌다.
해봐 해봐. 잘 해봐.
잠깐만.
잘해 바로 해야지.
아니 잠깐만.
나 똑같이 생각했잖아.
아니 잠깐만. 알아 잠깐만.
잘.
잠깐만. 달. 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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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라. 갸르크라시.
<laughs> 홍진경이랑 다른 게 뭐야?
야, 그래도 좀 연결고리가 있잖아. 달라 달라 난 다르다. 갸르크라시다. 달라 달라 갸르크라시가 더 나은지?
아니야. 달콤한 줄만 알았던 내 인생.
달라 달라 달라.
갸륵했구나 내 인생. 저의 이행시 이게 더 낫죠?
뭔 소리야. 어쨌든 이 정도 했으면 됐을까요? <laughs> 저희 이 정도 했으면 분량 뽑았나요?
어쨌든 오늘 CU를 잘 털었어요.
이 정도에서 됐을 것 같은데? 예.
그죠? 잘 털었고.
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저희는 뭐 주관적인 견해니까요. 또 이게 제일 또 맛있는 분이 있을 수도 있고 이게 정말 입에 안 맞는 분이 계실 수도 있고. <laughs> 여기서 이번 주 콘텐츠는 한번 마무리해 보고요. 여러분들 자꾸 구독을 끊으시던데 저희가 한 달 동안 게을렀던 거 인정합니다. 바빴던 그 지난날을 반성하면서 다시 한번 힘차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켜봐주세요. <laughs> 지켜봐주세요. 아, 그리고 오늘 끝나고 대회의하겠습니다.
노력해볼게요.
네. 지금 우리 자기 변명만 한 3분 한 것 같아. <laughs> 다음 주에 봐요. 아니, 너 이 갸르 크러쉬 썰 알아? 그니까 어디서 내가 들은 거냐면 다모토리 다땡토리라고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말했어, 말했어.
<laughs> 일본 교환학생이라는 친구들 두 명, 여자애들 두 명이 놀면서 막 취해가지고 우리랑 같이 놀자고. 그 애들이 너무 취한 거야. 그 약간 그 남자애들이 얘네들을 치근덕대는 게 좀 심하더라고.
치근덕 됐어, 치근덕.
그리고 막 한 명은 어느 정도까지 취했냐면 막 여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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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는 거야, 알죠?
인사불성 됐어.
이렇게. 그래서 우리는 또 이제 동지애가 있잖아. <laughs> 챙겨줘야 됐어.
내 거울을 보는 야.
챙겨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걔네들 우리가 다 이제 막 진짜 막 집까지 다 그 데려다 줬어요. 걔네들 남자애들이 계속 따라왔거든.
같이 놀자.
나와서까지. 거기 집 앞까지 막 따라오는 거야. 그래서 우리가 거 집으로 바로 안 가고 계속 저기 막 뺑 돌아가지고 걔네 따돌린 다음에 걔네를 이렇게 집에 데려다 줬는데 걔네가 가기 전에 계속 막 언니 갸르 크러쉬 <laughs> 일본인이니까 막 그게 잘 발음이 안 되잖아요.
돌아서.
갸르 크러쉬.
하이. <laughs> 하이.
<laughs> 그 친구들 지금 잘 지내나 모르겠네.
겁먹지만 이 심장 소리가 들켜. 뒤에 서서 침착하게 지켜.